예, 안녕하세요. K입니다. <laughs> 지금 일 갔다 와서 씻었고요. <laughs> 오늘은 아내와 딸이 밖에 나갔기 때문에 혼자 라면을 먹습니다. 라면 먹방입니다. 오늘 먹을 라면은 진라면 순한맛 컵라면입니다. 예, 맛있겠죠. 오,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사실 이거 하나로는 양이 부족할 것 같아서 지금 머릿속으로는 이걸 빨리 먹고 하나 더 먹어야지 하는 계획이 있습니다. <laughs> 끝났습니다. 라면 국물은 왜 맛있죠? 예, 국물은 좀 이따 밥을 말아 먹도록 하고 두 번째 라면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Let's go. 예, 지금 하나를 더 이제 물을 부었고요. 여긴 밥을 <laughs> 말았습니다. 밥 말은 걸 이게 라면이 될 때까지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옥상에서 일했는데 다행히 날씨가 덥지가 않아가지고 괜찮았어요.
다 먹었습니다. 이제 두 번째 라면을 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좀 식어가지고 풀어지지가 않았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겠습니다. Let's go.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갖고 왔습니다. 예. 뜨거. 뜨거. 김 보이시나요? 김? 뜨겁습니다. 사실 전 1년 365일 라면만 먹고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라면을 좋아합니다. 옛날에 어렸을 때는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가 불렀는데 나이가 드니까 늘어난 건 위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면을 다 먹었습니다, 벌써.
또 밥을 말아야겠죠? Let's go. 라면에 밥을 말 때는 찬밥을 말아야 되는 거 아시죠? 예, 그럼 뜨거운 국물과 차가운 밥이 만나서 이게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. <laughs> 그래서 딱 먹기 좋은 온도가 됩니다. 예, 그래서 뜨거운 국물과 항상 찬밥을 말아야 됩니다. 예. 이 진라면 순한 맛은 약간 단맛이 나요. 설탕이 들었나? 이렇게 해서 라면을 두 개를 먹었습니다. 밥을 말아서 먹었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이상 K였습니다. 안녕.